영업 중에 오늘은 울돌목 관광지에 왔습니다. 요즘 몸이 피곤해서 피로가 풀리지 않아 오후에는 영업을 잠깐 잠깐 쉬어갑니다. 오늘은 진도에서 나오다가 잠깐 쉬고 싶은 생각에 대교에 왔네요. 잠깐 우리 우수영 관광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쁘게 잔디도 깎아놓고 잘 단장되어 있는데 출입구에서는 코로나 때문에 열 체크를 합니다. 관람객은 없습니다. 코로나가 우리 모든 사람의 발걸음을 멈춰버리네요. 물이 들어온 바다에 이순신이 외롭게 서 있습니다. 밀려오는 왜군들을 어찌 막아내야 할까 고뇌에 찬 모습입니다. 예. 지금은 만조로 인해서 물결이 잔잔합니다. 이 물결이 간조가 시작되면 회오리 파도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잠깐 대교에서 쉬었다 오늘은 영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방금 진도에서 나오다가 외국인이 자동차 문의를 하네요. 카니발이 너무 커서 조그만 차로 바꾸고 싶다네요. 좋은 인연 한번 맺었으면 좋겠는데 남편은 뭐하냐고 물었더니 바다 일 한다고 합니다. 남편이 알아서 하라고 했다는데 그래도 남편을 잠깐 만나서 한번 상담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면 그 소식도 함께 올리겠습니다.